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 기준 기관 투자자들의 내역 오랜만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송은 사월 이십삼일인데요. 이제 저번 주에 있었던 기관 투자자 내역들을 기준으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내용은 코인쉐어스에서 매달 발표하는 기관 투자자 내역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 투자자분들 지금 투자가 늘었을까요? 줄었을까요? 이번 주와 저번 주는 줄었습니다. 네, 한 이천억 정도 줄었습니다. 이천억. 근데 이천억이라고 하면 많이 준 것 같죠? 아니요. 그 전에, 그 전에 진짜 많이 들어왔어. 진짜 많이 들어왔어. 이거 봐, 이것도 많이 들어왔어. 엄청 많이 들어왔다가 이제 깨롱 마이너스 깨롱 이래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매도가 좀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관 투자자분들이 뭘 팔았을까요? 당연히 비트코인을 팔았습니다. 비트코인을 제일 많이 팔았어요. 그 다음엔 이더리움이에요. 비트, 이더 제일 많이 팔고요. 나머지 거는 그냥 이 정도면 안 산 겁니다. <laughs> 거의 안 산 거야. 거의 매매대금 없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위주로 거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당연히 지금 미국에서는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통과됐기 때문에 비트코인으로 엄청나게 매매를 많이 해서 비트코인 순유입과 유출이 많아 보이긴 하는데 원래 그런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전에 유입된 물량이 훨씬 많기 때문에 지금 떨어진 물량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이 판 물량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걸 또 반증하는 게 거의 매도가 이루어진 국가는 미국입니다. 미국에서 왜 이렇게 비트코인을 많이 매매했냐, 매, 매도를 했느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된 게 어디죠? 미국이잖아요. 미국에서 대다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거래를 하고요. 심지어 매수 매도가 이루어지다 보니 이번에 매도가 이루어진 만큼 미국에서 매도가 이루어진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매도가 많은 것도 특이한 점도 아니고 비트코인이 가장 큰 매도가 이루어진 점도 이제 큰 이유는 아니다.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그냥 기관 투자자분들이 지속적으로 투자를 늘려오시다가 최근 들어서 투자를 좀 줄이시고 오히려 조금 매도로 돌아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지금은 좀 매도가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해 드렸고요. 그리고 기관 투자자별 매수 매도 내용이 있습니다. 짜란! 와, 박빙이에요. 한 곳은요 뒤지게 팔고요, 한 곳은 뒤지게 삽니다. 참 신기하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운영하는 회사들인데요, 한쪽은 뒤지게 팔고 한쪽은 뒤지게 사고 있습니다. 와, 검정색은 팔기만 해요. 여기가 어디냐? 그레이스케일입니다. 그레이스케일. 여러분들에게 저번에도 알려드렸었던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기관 투자자입니다. 이분이 비트코인을 미친듯이 팔고 있어요. 왜 팔까요? 여러분들은 아시고 계실 겁니다. 저번에도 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죠. 수수료가 비싸서 그래요. 매매 수수료가 일 퍼센트대입니다. 일 퍼센트인가 일 점 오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매수 매도하는데 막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씩 막 거래 수수료 떼가봐. 빡쳐 안, 안 빡쳐? 개빡치죠. 그래서 그레이스케일에서 다 매도 때린 겁니다. 싹 다 매도 때려요. 그리고 어디로 넘어가느냐? 블랙록이랑 피델리티 쪽으로 넘어간 겁니다.
파란색, 좀 진한 파란색 그레이스케일, 아 그레이스케일, 블랙록, 진한 파란색 블랙록, 그 다음은 피델리티입니다. 매도한 만큼 여기서 매수가 이루어져요. 제가 저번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드렸었죠. 그레이스케일이 수수료가 더럽게 비싸서 사람들이 다른 증권사로 넘어간다. 그러니까 그레이스케일이 매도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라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표로 인해서 증명합니다. 그레이스케일에서 비트코인 다 팔아가지고 뭐 기관 투자자들 싹 다 매도하고 나간 게 아니라 기관 투자자분들이 수수료가 조금 더 싼 곳으로 그냥 이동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매도한 만큼 흡수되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레이스케일이 제일 많이 outflow, 가장 순유출이 제일 많은 거래소고요. 블랙록, iShares 비트코인 트러스트가 블랙록입니다. 블랙록이 가장 유명한 즉 거래, 가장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매수 들어온 것도 가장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매도가 이루어져, 매도가 좀 이루어졌는데 걱정할 필요가 있느냐? 그렇게 큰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거래량, 거래량이거든요. 거래량 현물 이티에프 되고 거래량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많이 늘었었고요. 들어왔는 돈에 대한 크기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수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진입을 해가지고 기존까지는 좀 지지부진했었던 우리의 코인 시장의 기관 투자자 유입이 엄청나게 꽤나 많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만큼 대환호, 우리가 기대했었던 건 현물 이티에프가 되면 미친 듯이 기관 투자자가 들어오면서 떡상하고 대박나고 뭐 할 거다라고 기대했는 거와는 조금 반대로 생각보다 좀 기관 투자자분들은 들어오긴 들어왔지만 생각보다는 요즘 식어가고 계신다. 조금 투자하고 있는 금액도 조금 줄이시고요. 맨 처음에 오픈됐을 때는 오픈빨로 조금 몰리긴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수급이 조금 빠지고 있는 건 사실이다. 우리가 생각한 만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호재긴 호재였지만 역시 지표로 딱 까고 말하니까 아쉽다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말씀해 드렸었던 기관 투자자 내역에서도 똑같은 결론을 말씀해 드렸었죠. 지금도 같습니다. 다른 지표들을 많이 가져와서 여러분들이 비교해 봐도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들어오긴 들어왔지만 그래도 요즘엔 좀 식었다. <laughs> 실제로 오픈되고 나서 좀 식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큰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기관 투자자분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가 어디냐? 거래소. 거래소에 들어가 있는 비트코인 총량입니다. 비트코인 총량인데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죠. 원래 이백칠십만 개 막 이렇게 들고 있었다가 지금은 줄고 줄고 줄어가지고 얼마 있냐? 백구십이만 개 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진짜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금 현 유통량이 천구백만 개 정도, 천구백만 개 후반 정도로 지금 비트코인이 풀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백구십만 개만 거래소에 있다라는 건 십 퍼센트 물량만으로 우리의 코인 가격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진짜 제대로 기관 투자자분들 지금은 좀 식긴 식었지만 나중에 비트코인 가격이 더 오르면서 금을 사듯이 많이 사주신다면 우리 시장 유통량이 이렇게 적은 만큼, 거래소의 물량이 적은 만큼 이 물량 싹 사가, 사가 주신다라면 우리의 비트코인 더 많이 오르지 않을까.
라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채굴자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뭐 채굴자들이 뭐 다 판다, 채굴자들이 exit한다 라는 그런 뉴스들도 보신 분들도 계시죠? 아, 그렇게까지 많이 안 팔았습니다. 이분들이 백팔십사만 개 들고 있다가요, 백팔십일만 개 들고 있습니다. 예, 삼만 개 팔았어요. 팔긴 팔았지. 이거 떨어지고, 떨어지고는 있지. 근데 여기 보시면 촘촘하죠? 그렇게 많이 안 팔았다. 비트코인 삼만 개 팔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달러 기준으로 봤을 때 이거는 코인 개수 기준에서 팔긴 팔았는데 전체적으로 채굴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현금을, 현금 가치로 따지자면 비트코인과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채굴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엄청나게 매도되지는 않았다. 매도가 된 거는 사실이긴 사실인데 몇만 개밖에 매도 안 됐다. 채굴자들이 뭐 다 팔고 나가고 막 이 정도로 문제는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큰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무난하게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 기준 코인 프로셰어스에서 공개한 기관 투자자 투자 내역 관련된 내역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매크로적으로 우리 코인 시장 큰 문제는 없다. 기관 투자자가 엄청나게 들어올 걸 기대를 했지만 그렇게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요즘은 조금씩 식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에서 조금 멀어지고 있는 우리의 비트코인. 개인적으로 지금 금, 지금 물가가 지속적으로 고물가로 가고 있죠. 고물가로 가게 되면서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를 조금 더 빨리 해줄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뒤로 밀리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하 관련된 카드로 점점 늦게 나오다 보니 기관 투자자분들도 공격적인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보수적인 투자를 하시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예전만큼 높지 않고 천천히 식어가고, 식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물가가 좀 낮아지, 낮아지고 그리고 금리도 내려가게 된다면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코인 시장이 집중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일 기관 투자자 내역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